비교보다는 부르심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바울을 바로 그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의 시간을 보내게 했음을 묵상했습니다. 이 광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율법과 전통을 버리고 복음으로 충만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고, 이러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같은 복음의 진리를 담은 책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아라비아 광야에서 무엇을 했겠습니까? 나를 왜 만나 주셨을까? 나를 만나 주시고 나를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 왜 예수가 율법의 완성이요 진정한 구원자일까? 머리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깨닫고 고백하며 주님을 깊이 만나 교제하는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왜 내가 이렇게 광야에 있어야 하지 답답해했더라면 바울에게 아라비아 광야는 아무런 의미 없는 시간이었겠지만 바울은 이 광야의 시간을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으로 기회로 삼았습니다. 바울의 이 기다림은 이 아라비아 광야의 삼 년의 시간뿐만 아니라 바울이 고향 다소에서 보낸 시간 또한 또한 굉장히 긴 시간을 기다리게 되는데요. 이 바울의 생애를 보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의 시간을 보낸 다음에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바울을 죽이려고 하자 이 다메섹의 제자들이 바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내려 피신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을 만나려고 잠깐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 예루살렘에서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자 사도행전 구 장 삼십 절 말씀에 보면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이 고향 다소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일 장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고 와서 이 공동 목회를 하기까지 성경은 이 다소에서 보낸 시간을 기록하고 있지 않고 바울도 이 다소에서 보낸 시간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마 학자들은 이 다소에서 대략 십 년의 시간을 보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바울이 회심했을 때의 나이를 삼십삼 세로 보는데요. 그러면 바울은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그리고 고향 다소에서 십 년, 무려 십삼 년이라는 시간을 무명으로 보내게 됩니다.
삼십삼 세에서 사십육 세, 인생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당시 나이로는 전성기를 조금 넘기는 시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분명히 뭔가 이루기에는 가장 적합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더 연단시키고 단련시켜서 바울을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셨고, 바울이 등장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상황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가 보자기 환상을 통하여서 이방인에 대한 편견을 없애주셨고, 그 흩어진 유대인들이 안디옥 교회에서, 안디옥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자 이 예루살렘에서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나 혼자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없어서 다소로까지 가서 이 바울을 데리고 옴으로 인하여서 본격적인 사역을 바울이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은 참 이 십삼 년의 시간이 답답하고 조급했을 것입니다. 이대로 끝나는가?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나를 회심시켰는가? 회심시켰으면 나를 사용해야 되지 않는가? 이 십삼 년 동안의 긴 침묵 속에 지쳐갈 수 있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님을 바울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침묵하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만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고, 나를 향한 계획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일 때에 여러분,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타이밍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히려 그 시간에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다윗처럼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래서 정금처럼 다듬어서 귀하게 사용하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전세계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 고향 다소에서 십 년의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바나바의 권면으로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함께 공동 목회를 한 다음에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나바와 바울을 선교사로 파송을 합니다. 그리고 약 이 년여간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친 후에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와서 이 예루살렘 총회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이때 바울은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는데 이 절 말씀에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하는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온 것은 그 유력한 자들, 유력한 자들은 누구이겠습니까? 뭐 베드로와 요한, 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이지 않겠습니까? 이 유력한 자들을 만나서 나의 어떤 개인적인 입지를 다지기 위함이 아닌 자신이 그동안 정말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파했는데 그 복음의 수고가 혹여라도 수포로 돌아가지 않도록 하려는 마음에 따로 그 유명한 자들을 만나 자신이 이방 가운데 복음을 전했고 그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놀란 역사들이 일어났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또 이방인들도 할례를 행하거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그러한 공식적으로 인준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이 유력한 자들을 만나 그들을 설득하는 데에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한 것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쉽지 않았습니다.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의 방해와 박해와 핍박이 있었고, 루스드라에서는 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돌로 쳐서 이 유대인들이 아 이제 바울은 죽었구나 그렇게 죽은 줄 알고 바울의, 바울을 시해로 끌고 가서 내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멈추지 아니하고 쉼없이 달려왔고 앞으로 계속해서 바울은 예수를 위해 복음을 위해 다름질하는 모습을, 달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왜 바울은 이렇게 다름질하면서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삶을 살았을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부활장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바울이 이렇게 열심히 달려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인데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던 박해자요 비방자요 폭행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을 전하지만 나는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으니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기 위해서 내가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더 열심히 복음 전파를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바울의 자랑이 아니라 이것조차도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무익한 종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마음으로 달려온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여러분 다름질할 수 없습니다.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불렀던 그 찬양처럼 그 모든 것이 감사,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세워주시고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은 전성교회로 불러주셔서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하는 것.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가 아니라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힘 주셨으니 내가 할 수 있었고 이 또한 무익한 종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우리는 바울처럼 흔들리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다름질 하였습니까? 열심히 달려오다가 포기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이제 시월 달부터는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왜 전쟁이 시작되는가? 목사님, 구역장 내려놓겠습니다. 교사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면 목사님들은 권사님, 집사님, 제발 일 년만 더 해달라고. 목사님이 일 년만 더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일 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목사님들은 아, 제가 그랬습니까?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요 라고 하면서 이 밀당이 이루어지는 달, 전쟁이 치러지는 달이 바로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입니다. 여러분, 사역 내려놓을 때 힘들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그만두지 마십시오. 이러면 여러분 평생 기쁜 마음으로 봉사하지 못합니다. 내가 사역을, 내가 사역을 내려놓을 때에, 봉사를 내려놓을 때에 기준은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사역이 은혜를 공급받는 데 방해가 되거나 예배를 집중하는 데 방해가 된다라면 여러분 그때는 과감히 내려놓으십시오. 예배보다 사역이 앞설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내가 지쳐있는 것이 혹 은혜에 대한 공급함 없이 단지 나의 열정만 앞섰기 때문은 아닌지 잘 생각해 보셔서, 아, 내가 내려놔야 되겠다, 그만해야 되겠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공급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힘으로 능히 감당하며 우리도 바울처럼 푯대를 향하여서 끊임없이 다름질하는 우리 전세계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을 때에 바나바와 디도를 데리고 왔는데, 이 헬라인 디도를 데리고 온 것은 바울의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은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 받게 하지 아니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는 이 바울의 뜻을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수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디도를 할례 받게 하지 않도록 한 것은 바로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예수 안에서 누리고 있는 이 참된 자유를 빼앗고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율법에 얽매인 종으로 어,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헬라인 디도에게 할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받도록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이 디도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했다라면 디도는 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율법주의자들과 격렬한 논쟁을 벌이면서까지 디도로 하여금 억지로 할례를 받지 않게 한 것은, 만약에 바울이 디도에게 할례를 행했다라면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것 외에 또 다른 뭔가 조건이 필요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할례를 행, 받은, 행하는 것이 된다라면 율법자들이, 율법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 이들이 의도대로 우리는 복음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또다시 율법의 얽매인 종으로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바울은 이들에게 한시도 복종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거짓 선지자들이 조용히 가만히 들어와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흔들어 놓았던 것처럼 여러분, 이단은 그렇습니다. 가만히 슬그머니 들어와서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예수님이 구원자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신천지가 내가 신천지입니다라고 명찰 달고 들어온 거 보셨습니까? 조용히 가만히 들어옵니다. 그리고 귀신같이 교회에 불만이 있는 사람, 목사에 불만이 있는 사람에게 접근합니다. 전에 있던 교회에 저와 같이 찬양팀도 하고 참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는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권사님과 이야기를 들어보면 조금씩 뭔가 이 담임 목사님에 대한 불만이, 어, 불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때는 그 담임 목사님이 은퇴를 앞둔 시점이었기 때문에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결국은 이분이 신천지였습니다.
신천지임이 밝혀지고도 얼마나 당당한지 부목사들과는 상대하지 않고 새로운 담임 목사님 만나서 끝장 토론을 하겠다고 담임 목사님을 독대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설득해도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러 가정도 무너지고 남편 되시는 집사님은 정말 충분히 그 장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분이셨는데 이 아내 빼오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교회도 떠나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교회에 들어온 신천지가 있으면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포기하고 나가시든지 아니면 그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여 주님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도 깨어 있어야 합니다. 복음과 진리는 여러분 명확하고 확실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자꾸 어려운 문제, 논쟁적인 문제 가지고 와서 고민하게 하고 기성교회에서는 이런 거 안 가르쳐 준다고 하며 유혹할 때 여러분 혹하지 마시고 뭐 어려운 문제 있으면 여러분 목사님들에게 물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내가 묵상한 말씀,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삶의 자리에서 실천해 낼까? 그리고 내가 삶의 자리에서 거룩한 예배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까를 고민해야지 여러분 다른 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진리에 확고히 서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무력화시키는 그 어떤 것도 허용하지 않았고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에 그 예수로만 나의 구주 삼고 여러분 그 어떤 것도 타협하지 아니하고 그 복음의 진리 안에 든든히 서가는 우리 전성교회 전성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바울이 복음의 진리 안에 예수 안에 확실히 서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한 자들에게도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육 절 말씀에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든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여러분, 이 말씀은 바울이 계속해서 강조했던 그 말씀의 연장선에 있는데요. 바울이 사도가 된 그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 했습니까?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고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라고 갈라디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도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 배운 것도 아니라고 바울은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유력한 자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와 삼 년 동안이나 함께 생활하며 가르침을 받아 사도가 되었고, 또 이 야고보가 예수님의 친동생으로서 예수님과 유년 생활을 함께 보낸 사람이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외모와 그 사람의 자격을 따지는 분이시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들 앞에서 위축되거나 열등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할 일이 있고 각자의 부르심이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할례자들을 위한, 즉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바울은 무할례자들, 즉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각자 부르시고 각자에게 맞는 사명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하기에 바울은 아무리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야고보가 유력한 자들이라고 해도 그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않았고 그들을 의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어떤 라인에 서야 할지 고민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팔 절 말씀처럼 베드로에게 역사해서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신 이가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에게는 그 베드로에게 맞게 역사하셨고 나에게는 또 나에게 맞게 역사하셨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교의 눈으로 보면 나에게는 역사하지 않는 것 같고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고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더 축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바울이 비교했더라면 나는 왜 예수님의 제자가 안 됐을까? 왜 예수님께서는 나를 빨리 부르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것에 열등감이 있었다라면 바울의 목적은 베드로와 야고보에게 인정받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에게는 각자 맞는 그 사명을 주셨더라고 믿기 때문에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 유력한 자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지도 인정받으려고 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수없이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끊임없이 나 자신을 누군가와 비교하고 또 우리 자녀들도 누군가의 자녀와 비교합니다. 남편도 아내도 비교합니다. 그러면서 당신은 왜 그렇게 못하느냐고, 자녀들에게도 너는 왜 그렇게 못하냐고 늘 비교하고 평가합니다.
남과 비교하며 절망감을 느끼는 곳이 있는데 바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인스타그램의 전시 문화는 화려한 소비에 대한 갈망을 더 깊이 불러일으키는데요. 인스타 보면 어떻습니까? 백화점에서 쇼핑하는 사진 올라오고, 온수풀 있는 호텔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모습 올라오고, 골프장에서 골프 치는 사진, 비싼 레스토랑에서 음식 먹는 사진, 해외여행 중인 사진 올라오면 나는 뭐하고 있나 추리닝 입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면 신세 한탄 오지게 옵니다. 전문가들은 진단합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에스엔에스 때문에 가시용 소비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소비했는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로 평가받는다라면 불행한 일입니다. 또 혹시 내가 누군가를 평가할 때에 이러한 겉모습으로만 평가한다라면 나 또한 별 볼 일 없는 사람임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멋있는 사람, 화려한 사진, 멋진, 멋있는 사진, 그 아름다운 사진, 그 올릴 거 하나 없다 할지라도 그냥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이 멋있는 사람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이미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보이는 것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남 시선 의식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로서의 아름다움은 무엇입니까? 화려한 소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자녀 어떻게 믿음으로 신앙으로 양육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 모습이 부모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기도 학부모 교실을 개강을 했는데요. 열 명의 어머니와 두 명의, 두 분의 아버지가 신청해서 첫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강사가 너무 시원찮아서 어, 죄송했지만 왜 이 기도 학부모 교실을 신청했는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찌됐든 이 우리의 자녀들을 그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키워보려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여러분, 기도 학부모 교실 수료한다고 자녀 잘 키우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노력하고 몸부림치는 가운데 부모인 우리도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부모도 그렇고 여러분 자녀도 그렇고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부모도 자녀도 행복하려면 여러분 절대 다른 자녀와 비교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 내 자녀만의 기질이 있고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걸 볼 수가 있어야지 똑같이 학교 성적으로 줄 세우게 되면 나도 불행하고 우리 자녀도 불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 못하느냐? 같은 학원 다니는데 왜 성적은 다르냐? 왜 너는 게임만 하고 있느냐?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게 사실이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굉장히 자존심 상해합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대화를 합니다. 옆집에 있는 애는 이번에 성적이 올랐다고 비교를 하면서 링컨은 너만한 나이에 이십 리를 걸어가서 책을 볼 정도로 열정이 있었고 공부도 열심히 했다면서 너도 제발 책 좀 보고 공부 좀 해라고 이렇게 아들에게 이야기하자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링컨은 아버지만한 나이에 대통령이었습니다. 여러분, 비교하며 남이 가는 길을 따라가고 남이 소비하는 것 소비하고 남이 바라보는 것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를 외모로, 직위로, 직업으로 평가하지 아니하시고 사랑의 눈으로, 가능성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에게는 베드로에게 역사하셨고 바울에게는 바울에게 역사하셔서 베드로에게 맞는 사명, 바울에게 맞는 사명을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맞는 그 사명을, 그 달란트를 이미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사명 발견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우리 전생 모든 식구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부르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 함께 고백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